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선입니다. 메이크업을 해볼 거고요. 오늘은 그 있잖아요, 롬앤 키티, 아니다 아니지, 포차코? 걔랑 같이 해볼 거예요. 어쨌든 요거를 쓰겠습니다. 스킨푸드 토마... 아... 포... 아, 포... 응? 스킨푸드 포테이토 마데카소사이드 soothing 패드. 요즘에 얘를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진정이 짱입니다. 이 재질은 당근이랑 똑같거든요. 근데 진정이 진짜 짱이에요. 이렇게 해주고 렌즈를 낄 거예요. 얘는 마이피픈 비브픽싱 그거예요. 오, 궁금하다. 생각보다 티가 안 나요. 그죠? 이런 렌즈예요. 애매해. 조금 애매하다. 이렇게 해주고 닦아줍니다. 그리고 얘를 써줄게요. 여러분 지금이 새벽 두 시거든요. 그래서 선크림이 없어도 되지만 쓸 거예요. 바로 헉슬리 들어갑니다. 음. 음, 좋아 좋아. 아, 여러분 제가 요거를 또 샀습니다. 짜자잔. 이 진짜 내가 이런 걸 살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지. 보이세요 여러분? 여러분 저 날아가면 어떡해요? <laughs> 근데 사실 하진 않아요. 어, 그냥 산 거예요. 어쨌든 요거를 써볼게요. 오늘 샀거든요. 이렇게 뜯으면 어? 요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또 돌려요. 아, 그냥 빼는 거구나. 요거를 이렇게 빼면은 짜자잔, 스패츌러가 있습니다. 근데 얘가 진짜 신기한 게 그냥 빼도 여기만 묻어있어요. 이걸로 이제 어, 생각보다 잘 안 돼. 이렇게 해주고 아주 아주 귀여운 요걸로. 아, 귀여워. 이렇게.
근데 얘는 조금 세심한 터치가 안 돼요. 우선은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뽑아서. 아, 이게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뭔가 조금 애매한데. 이 퍼프가 좋다, 퍼프가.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요. 막 엄청난 감흥이 있진 않아요. 요거를 써주겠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해주고 요 퍼프로 해줄게요. 아주 아주 속 시원하게. 하, 진짜 이 제품과 도구의 중요성. 이렇게 해줍니다. 완전 깔끔하죠? 이렇게 해주고 오늘은 블러셔를 먼저 해줄 거예요. 얘를 제가 제일 기대했거든요. 이 브라운, 약간의 붉은빛 그리고 금펄. 이게 너무 예뻐요. 여기에 이렇게 약간 구운 느낌으로 이렇게. 이게 여러분 반전이 있어요. 너무 안 진해요. 여기도 이렇게 W로 해줍니다. 그리고 더 진하게 이렇게 넣어줄게요. 아, 얘가 생각보다 안 진해요. 답답해 좀. 블러셔 덕후는 답답합니다. 이 코끝도 해주고 약간 이렇게 해줘요. 여기요 약간 해주고 여기도 해주고. 그죠 여러분? 아무리 칠해도 막 그렇게 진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파우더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거 있죠? 요거를 이렇게 묻혀서 여기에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예쁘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지금 한번 망치고 다시 찍거든요. 그래서 조금 해봤어요. 아니 왜냐면 이게 망친 이유가 너무 태난 느낌이 안 나요, 생각보다. 그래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블렌딩까지 해주고 여기 언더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조금 넓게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눈썹을 해줄게요. 이 슈에무라로 아, 뭔가 블러셔가 아쉬워요. 단독으로 쓰기에는 조금 어, 애매해요. 어쨌든 이렇게 하고 요거를 써줄게요. 아, 시나모롤이었어요. 포차코가 아니었어. 요거를 이렇게 해줄게요. 언더까지. 아니 여러분 이 렌즈 어떤 것 같아요? 뭔가 조금... 아 이렇게 큰 거를 제가 잘 안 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다음에 이 짙은 거 아시죠? 여기 끝에 이렇게 언더까지. 블러셔가 자꾸 거슬린단 말이죠. 어쨌든 요거랑 요거 섞어서 여기 애교살을 해줍니다. 혹시 모르니까 요거 있죠? 요거 같이 나온 요거 있거든요. 완전 쿨 톤? 요거를 살짝 이렇게 앞에 쪽에 해주고 그리고 요거 있죠? 요거 롬앤. 뭔가 양심상 롬앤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요걸로 이런 데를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뭔가 더 텐하게 이렇게 해주고 요 주근깨를 찍어줄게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진한 것들도 이렇게 해줄게요. 끝에 요거를 한 번 더 해줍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거 있죠? 요거를 묻혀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보이세요? 이렇게 딱 라인이 살아나거든요. 이게 영상에서도 보일까요? 여기 앞에서부터 이렇게 눈두덩이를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애교살도 살짝살짝 이렇게 해주고 요거랑 요거를 섞어서 여기 끝에 반짝임을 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거 있죠? 요거 진짜 예쁘거든요? 이걸로 여기 끝에를. 그리고 오늘은 이 코에 쓴 거랑 똑같은 걸로 여기 눈 밑에 있잖아요. 여기까지 하이라이트를 살짝 넣어줄게요. 그리고 뷰러를 해줍니다. 그리고 오! 속눈썹 하나만으로 마스카라를 살짝 해줄게요. 오늘 속눈썹을 붙일 거여서 이렇게 해줬고요. 그리고 블랙을 살짝 묻혀서 요거를 이렇게 해주고 여기 끝쪽에 조금 더 뭔가 그런 스모키함을 넣고 싶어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해줄게요. 언더도 살짝 해줍니다. 이런 느낌으로 해주고 속눈썹은 얘를 붙여줄게요. 이것도 노글루여가지고 되게 편해요. 여기 끝에 쪽을 위주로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해줬습니다. 제가 원하던 느낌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우선은 점막을 채워줄게요. 언더 속눈썹을 해줍니다. 오늘은 쉐딩도 짙은 걸로 이렇게 해줄게요. 애교살도 이렇게 하면 약간 그 느낌이 나올랑말랑해요. 그죠? 하, 블러셔가 자꾸 너무 아쉬운데? 이 토파즈 팝 있죠? 아, 이거 점점 롬앤이 아니게 되는... 하, 그러니까 롬앤이 뭔가 부족해요. 자꾸. 이렇게? 어? 조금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다시 립으로 갑니다. 여러분, 부르주아 대체템 곧 찾게 해드릴게요.
오버립 해주고 어, 립 바르니까 사람 같아. 그리고 노노 팔 번 이걸로 살짝살짝 이렇게 해주고, 아, 립이 두 개가 고민이거든요. 먼저 이 텐드코코. 아니 저는 이거를 인스타에서 봤을 때 엄청 엄청 그냥 브라운 그 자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아니에요. 어, 은근 붉어요. 여러분 보세요. 이게 이런 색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르면 브라운이 아니에요. 그게 나한테는 아니야. 아니 점점 붉어져요. 그리고 난리가 난 이 립글로즈 이게 진짜 완전 컨실러예요. 컨실러. 그죠? 컨실러예요. 얘를 여기 바르잖아요? 그러면 진짜 이렇게 돼요. 보이세요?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살짝 흐트려줍니다. 음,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오늘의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